빠빠빠. 진짜 모기 미치겠네. 아, 여기가 날씨는 시원해서 밖에는 모기가 없는데 이제 여기가 안에 컴퓨터가 이게 아이 세븐이 두 대가 돌아가니까요.
안이 따뜻하니까.
여기 지금 뜨끈뜨끈하단 말이에요. 아, 그러니까 계속 모기 그냥 문만 열면 들어오네. 화장실 가려고 문만 열면.
그러면서 친추 에이피엠 쩌네염이라네요.
네, 아니 저 그런 거 빠르죠. 저 여러분들 제가 방송할 때 연승전 한다고 막 친추돼 있는 선수들한테 깃말 볼, 깃말 보낼 때 에이피엠 보면은 거의, 거의 프로게이머예요. 네.
왜 그 에이피엠은 경기 도중에 나타나지 않는 거죠?
이게, 어, 손가락이 꼬이더라고요.
아,
많이 게임을 안 해서 그런가. 그렇게 빨리 하면은.
근데 저그는 그런 게 또 있잖아요. 뭐 일- 애벌레 펌핑 계속 해줘야 되고.
그러니까 애벌레 펌핑 할 때만 빠르고 나머지 막 그러니까 막 저글 이상기 이런 걸 못 하겠어요. 재능이 없어서 그런가. 그리고 뭐, 네.
저그 뭐 뭐냐 잘 모르시는 분들은 저그가 제일 쉽다 뭐 이러시는데 아 아닙니다. 점막 늘려야 되고 네 펌핑 계속 해줘야 되고.
저거 좀 은근 짜증나죠. 네. 어느 정도 싸움이 잘 되려면 교전 중에도 펌핑을 해야 돼요.
네 왜냐면 이제 테란 같은 경우는 인프라에서 그냥 인프라 부대 지정 해놓고 그냥 그 병력 찍어 놓고 싸우면 되는데 저그 같은 경우는 계속 중간중간에 해줘야 되잖아요 펌핑을.
분량이 제대로 나오려면. 네. 그죠. 테란은 미리 찍어놓을 수도 있잖아, 심지어. 그죠?
그러니까요.
자, 그러면서 마초님 황신토스 근황은 어떻게 됐는지 아시나요? 뭐 공부하면서 뭐 간간히 게임 조금씩 즐기면서 그렇게 지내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일도 하고. 뭐 게이머 활동은 이제 완전 접었죠. 그 황신토스 같은 경우에는.
자, 자 그러면서 허테란 앞마당 가져가 주셨습니다.
네.
사신 나오고 있죠?
그쵸. 입구 막았고요.
자 이제 보시면은 그 공허유산에서는 이제 사신 나오는 타이밍이 딱 이 분이네요. 이 분. 이백.
그죠.
군심에서는 삼 분 오십 초죠.
그쵸. 그러면서 핑크와드라는 시청자분이 야 마초야 캠페인 깼냐? 녹방 보다가 빡쳐서 나간 적만 세 번인데. 아, 캠페인 아주 어려움으로 다 깼지 이미.
하시지 않았나요? 네, 유튜브까지 올리셨던 걸로 봤는데요.
예. 아, 깔끔하게 깼죠. 아, 내가 또, 내가 또 여러분 그 은근히 근성 있잖아. 내가 왜 육 년 동안 스타크래프트 하고 있겠냐.
공허, 공허유산.
사랑과 근성, 의리와 열정 뭐 이런 걸로 지금 하고 있는 거지.
지렸습니다.
네. 어우.
근데 사실은 굉장히 좀 뭔가 많이 해주고 있는 것 같은데 알고 보면은 저글링 한 기 잘라준 것밖에 없어요 지금.
일 킬 사신. 네.
<laughs>
아니, 보면은 되게 짜증나 보일 것 같지만 사실상 그렇게 존재감이 크진 않아요.
네, 그렇죠.
<laughs>
뭐 일벌레 에너지 다시 차고요 뭐.
그죠? 자, 우리 시청자분들 추천하기 즐겨찾기 잊지 마시고요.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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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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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죠?
대군주 잘렸어요.
예?
대군주가 잘렸습니다.
아, 대군주. 아, 여기서 사망을 한 것 같습니다.
아, 지금 대군주 잘리면은 빡치죠 저그.
네.
하고 싶은 거 제대로 안 되죠.
초반에 잘리면 좀 짜증나죠. 후반에는 솔직히 잘려도 애벌레 하나 뭐 논아준다 생각하면 땡인데.
그렇죠. 지금 저그가 아 그래도 대군주가 죽기 전에 군수공장 올라가는 것까지 봤기 때문에 그렇게 또 뭐 그렇게 손해를 많이 본 것도 아닙니다.
네. 그죠. 대사추진 끝나면서, 네, 사신 제거가 됐고요. <clears throat>
그러면서 아, 앞마당 심시티를 준비해주고 있는 허테란.
네. 만리장성을 올리고 있네요.
드론 왜 자꾸 뜸? 여덟 마리. 아, 이게 버그예요. 이게 그 사신 디팔 폭탄 스킬을 쓰면은 맞은 일벌레가 죽지 않아도 죽은 걸로 표시가 됩니다.
네.
이게
네, 지금, 예, 그쵸. 공허의 유산 베타라서 이 약간 버그인데, 정식 오픈할 때는 아마 수정될 겁니다. 네.
수정될 거예요. 예.
네.
그러면서 스캔을 찍어주고요.
네.
이제 스캔을 찍는, 초반에 스캔 찍는 거에 이제 부담을 안 느껴도 되는 게 지게 로봇의 이제 채취량이 약간 조금 줄어들었잖아요.
네.
뭐 그래도 돈 많이 주긴 하는데 그 군단의 심장에 비교해서 굉장히 조금 많이 줄었기 때문에 뭐 스캔을 해- 한다고 해도 자원 수급량이 그렇게 줄어드는 게 아니라서 이제 뭐 스캔을 뿌려도 그렇게 큰 손해는 아닙니다.
그쵸.
이제
그쵸. 자, 일단, 네, 저글링.
사신은 사신은 뭘 해도 졸렬해 보이네.
화염차가 생각보다 많이 나왔네요. <laughs> 아, 불쌍하다. 님, 그러다가 야밤에 사신 찾아와요.
아, 사신 취급.
님네 집, 어?
아,
창문 그냥 점프해갖고 넘어와가지고.
사신 취급. 아, 호센.
네.
자, 그러면서 트리플이 완성된 마무리 저그.
그죠? 자, 그러면서 어떤 시험, 어, 네, 저글링.
어? 화염차? 한 기도 안 잘렸어요.
화염차가, 네, 많아가지고 쉽게 잘리기는 좀 그랬죠. 근데 그 펌핑이, 자동 펌핑이 이게 패치가 돼갖고 됐었다가 바로 또 패치가 취소가 됐어요.
없어졌죠. 네. 네.
네, 없어져 버렸어요.
이게 자동 펌핑이 웃긴 게 뭐였냐면은 두 마리밖에 생산이 안 돼. 세 마리였나요? 두 마리였나요?
두 마리예요. 두 마리였는데 두 마리 생산인 것도 짜증나지만 일단 진짜 더 짜증나는 게 하나가 있어.
두 마리.
우리가 보통 펌핑이 조금 늦어지니까 열심히 한다 그래도 하다 보면 mana가 조금씩 차가지고 점막을 늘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죠?
펌핑하는 여왕으로도. 아, 이 빌어먹을, 어? 자동 펌핑은 여왕 mana가 안 남아. 진짜 하도 이 펌핑을 열심히 해가지고.
안 남으니까 점막도 못 만들고. <laughs> 어? 어?
아! 오픈 보소!
이거 뚫리면 안 되죠?
오, 아, 오픈 마인드 썰었고요.
아,
막아놨어야 되는데.
지금 닫으면 뭐합니까? 다 죽었는데.
어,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아, 일꾼 피해 너무 많이 입죠 지금.
네.
해방선 수호기 모드 업그레이드 됐고요. 그러면서
아, 본진도 못 막아서, 본진도 지금 보급고 올렸어야 돼요.
아, 저글링을 이거 잡아서 대처를 한다고 해도 지금 이미 일꾼은 세 개를 잡혔고, 무엇보다도 지금 화염차가, 그래서 화염차 여섯 개가 다 잡혔기 때문에 추가적인 견제는 불가능합니다, 이제 테란은.
네. 게다가 지금 일꾼도 일 못하고 있잖아요. 네. 네. 아, 이러면 허테란 초반에 확 끼울어 버리는데요, 느낌이 좀 분위기가.
네, 그러면서 마무리 저그는 지금 트리플 올라, 지금 화, 완전히 활성화됐죠. 그러면서 둥지탑 업그레이드 되고 진화 일 단계 완전히 업그레이드 다 돼가는 지금 순간입니다.
그죠? 그쵸. 그러면서 꼴랑 색이 터졌는데 라고 말씀하시는 시청자분도 계셨는데, 뭐 그게 만약에 뭐 일꾼 얼마 안 잡혔네 라고 생각하시는 거라면, 이 지금 이 건설 로봇들이 순간 저글링 들어온 것 때문에 일 못한 것까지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것도 있고, 그렇죠.
저그는 지금 트리플 먹었거든요.
화염차도 잡혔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뭐 화염차가 살려졌, 살려져 있었다면은 이제 트리플 계속 가면서 괴롭혀줄 수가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잡혀버렸으니까 추가적인 견제도 못하고요.
네. 그죠? 그쵸. 해방선을 가지고 좀 저그 일군 쪽에 타격을 지금 당장 주러 가는 것도 나빠 보이진 않거든요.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죠. 마무리님 전 프로입니다 라고 하시는데, 아까 에스케이 게이밍 연습생이라고 하시지 않았나요?
전 프로까지는 네, 연습생이었을걸요. 아마 제가 알기로 연습생이었어요.
그리고 전테란, 아니, 전 프로는 허테란 선수분이시고, 그죠?
아, 네, 맞습니다.
아, 근데 문제는 테란이 해방선이 쌓이고 있습니다 지금.
네. 그죠?
해방선 들어가죠. 아, 근데 지금 타락기 옆에서 오는데 이거
우와, 전지역?
타락기? 타락기 조심해야죠. 타락기.
네.
아, 이거 오히려 견제 갔다가 다 잘립니다 이거. 해방선.
아, 좀 안 좋은데요. 타락기 근데 많네요. 여덟 기나 나와가지고.
아, 추가적으로 두 기 잘렸고요. 아, 한 기 빨피 간신히 살아나갑니다.
네. 네, 한 기만 살아서 나갑니다.
해방선이 만약에 여기를 오게 된다면은 개이득일 텐데 말이죠. <laughs> 그러면서 트리플을 안정화를 시켜주고 있는 허테란.
네.
하지만 지금, 지금 트리플이 올라간 허테란에 비해서 마무리 저거는 쿼터플까지 올라갔어요.
그죠. 자, 일단 건설 로봇을 트리플 쪽에 일꾼을 좀 배치를 해주고 있긴 한데, 어, 이거, 어, 저그 병력 얼마? 어, 삼 개!
상계, 아우, 그래도 늦게나마 됐어요.
아, 됐어요. 삼 개 그래도 되긴 됐어요.
네, 늦게나마 되긴 했어요.
네. 이게 아마 제 생각에는 렉 때문에, 아, 근데 핑이 다시 또 돌아왔네.
지금 저그, 네.
백사십밖에 안 뜨네, 이제.
이게 서버가 별로 안정화돼 있지 않- 않아서 그런 것 같아요, 지금. 베타다 보니까.
근데 항상 그렇더라고요. 이게, 그, 블리자드에서 내 생각에 뭐, 뭔가 돌리는, 이 시간대 돌리는 작업이 있는가 봐요. 그 뭐야. 딱 맨날 저 지금 공허유산 방송 되게 오래, 오래 했거든요, 꽤.
네.
근데 꼭 열한 시부터 열두 시까지 핑이 튀어요.
아, 뭐 정기점검이라든지 뭐 이런 거 하나? 뭐 중간에 뭘 하나 보네요. 하기는.
그러니까 이게 그 베타 서버 전 세계 서버 한 개 이거잖아요, 지금. 그 공허가.
네네, 그죠.
그럼 그 이게 이 서버가 뭐 다른 서버에 올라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배틀넷 이 점 영 그 서버 안에 같이 들어가 있는 게 아니고 따로 올라가 있는 서버잖아요.
아, 그러니까 어쩔 수 없죠. 예, 예, 그렇죠.
네, 따로 올라간 서버인데 뭐 그, 그게 뭐 백업 서버 같은 데 올려놨거나 뭐 그래가지고 그 시간대 딱 렉이 걸리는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아, 그러면서 허테란 견제 들어가려고 하는데 지금 상대적으로 Mamuri 선수 병력 조합이 너무 좋습니다.
그렇죠. 괴팍한 올레기님 안녕하세요. 괴멸충 좋고요.
근데 허테란 여기만 가는 게 아니고 요것도 가고 있어요. 이게, 이거는 페이크입니다, 이거는.
네. 오, 아래쪽에 탱크 배치하면서 한번 들어가고 해방선 본진에 그리고 열두 시에 해병이 가다가 지금 내렸거든요.
어, 이걸 내렸죠? 그대로 본진 갔으면 굉장히 조- 좋았을 뻔 했는데, 아, 해방선이 먼저 들어갔었네요.
왜 내, 아, 해방선 들어가 있었는데 왜 내려, 왜 내렸죠 이거 지금?
이거 그냥 쭉 들어갔으면 굉장히 피해 많이 줬을 텐데.
그죠?
약간 좀 아쉽죠? 왜냐면 저글링이 도- 뭐 막으러 온다고 해도 지금 이게 의료선에 태운 병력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죠?
뭐 바퀴랑 괴멸충이 다 돌아오지 않는 이상 이거 막기가 굉장히 좀 힘들었을 텐데 좀 이런 이런 판단이 약간 좀 아쉽네요.
그리고 또 네. 그쵸. 그리고 요즘에 뮤링링 씁니다. 앞쪽에 지금 병영 바리게이트 짓고 있고요.
살모사가 빨대를 꽂고 쭉쭉 빨아주고 있습니다. 만화를.
네. 아, 살모사가 벌써 나왔습니까?
근데 지금 한, 한 마리 나와있죠, 저희.
먹방 두기 아홉 시 쪽에도 나왔어요.
아, 이거 체제 완성되면은 아, 저거 힘들죠. 아, 테란 힘들죠.
네. 자, 일단 저글링들 위쪽으로 뛰어 올라가고 돌아서 지금 일꾼 견제하러 가겠다는 생각인 것 같은데 이런데 지금 완전 무방비 상태거든요. 두 시 쪽.
아, 확인 못했어요. 확인 못했습니다.
네. 이게 진짜 잘하는 저그들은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렇게 저글링을 적절한 타이밍에 돌려줄 줄 아는 저그입니다.
네, 그렇죠.
네. 이거 얼마나 빠르게 네, 대처를 지금 바로 못 해주고 있다, 있단 말이에요.
아, 그러면서 트리플 무방비고요.
건설로봇 열한 마리, 열두 마리. 자, 부화장은 날아가긴 했지만 여긴 어차피 일꾼이 붙어있질 않았습니다.
아, 그러면서 계속, 아, 정리는 했는데, 아, 일꾼 열네 개까지 잡혔습니다.
이게 얼마나 차이냐면 부화장 하나 삼백 원짜리 날아간 거지만 테란은 지금 일꾼 열네 마리, 미네랄로 치면 칠백 미네랄이에요.
그렇죠. 게다가 지금 이거 저글링 다 정리도 못 해줬습니다.
사령부 두 개 값이 하거든. 네.
이거 나중에 또 처박아 놨다가 병력 다른 데 가면은 다시 와서 또 건드려주면 돼요.
그죠?
그죠? 엔티오스님 팝풍선 천 원 감사드리고요.
어, 이거 스팀팩을 왜 썼죠? 전투자 억제를? 아, 지금 저글링 견제를 막고는 있는데 이게 계속해서 저글링 견제에만 신경을 쓴다면은 이게 저그가 나중에는 어떻게든 체제를 완성시킵니다.
네. 그죠?
즉 군단 심장에서는 뭐 테프전에서 프로토스가 견, 그 체제를 못 갖추게끔 견제를 해줘야 된다면 테란이 이제 공허의 유산에서는 저그가 체제를 완성을 못 시키게끔 견제를 해줘야 되는데 오히려 지금은 허테란이 견제를 계속 당하고 있단 말이죠.
네. 그쵸? 경기 분위기 자체도 뭐 테레, 저그가 축적 자원도 지금 굉장히 지금 여분이 많이 생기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렇죠. 지금 업그레이드조차도
자, 저글링 한 마리. 네.
아, 업그레이드는 비슷비슷하네요.
근데 이러면은 저글링 막으로 또 병력 가기도 좀 애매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저글링 한 마리 들어오면.
그렇죠. <laughs> 이걸 또 아우 귀찮죠.
오오오오메. 부하, 저 사령부 강제점사 뛰었고요.
아, 불타고 저 있죠. 탱크 잘리고요.
네. 자, 해방선 소기 모드.
불곰 때리고 있지만 어떻게든 허테란은 지금 진출한 병력으로 어떻게든 이득을 봐야 됩니다.
네. 자, 이러면서 꿀광 쪽 일꾼 견제 제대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살모사를 잘라줄 바이킹이 없어요.
뒤쪽에 살모사. 아, 기생폭탄 지립니다, 지금. 의료선들이 위험해지고 있어요.
아, 근데 지금 bionic 체제이기 때문에 살모사가 그렇게 많이 힘을 줄 수 있을지는 모르겠네요.
네. 네. 아, 근데 지금 결정적으로 좀 안 좋은 게 저글링 때문에 지금 테란 추가 병력이 엄청 많이 잘렸단 말이에요.
그렇죠.
건설 로봇도 지금 이십 마리 잡히고 있어요. 마무리 저그가 가져가겠는데 지금?
추가 병력도 안 나고, 아, 울트라 나왔어, 울트라.
오, 맹독, 맹독!
울트라 나오고 맹독 뒤에서 오고 괴멸충 오고 앞에서 바퀴 오고 타락기가 이로순 잘라주고, 아, 힘들죠.
아, 흑구름에. 네. 흑구름의 맹독충. 아.
힘들죠. 추가적인 병력 생산도 저글링한테 다 싸잡아 먹혔고요.
그죠.
트리플도 아, 일꾼이 다 죽어버려서 이거는 테란 선수 많이 힘듭니다.
야, 이거 허테란 약간 허무할 수도 있겠는데요, 이러면.
bionic 체제 상대로 울트라 선택은 굉장히 좋았죠.
네.
타락기가 있는데 해병이 아무리 두드려도 죽지가 않습니다. 아,
자, 그러면서 십칠 수능이라는 시청자분이 마무리님이 병력 지지.
그러면서 지지를 치면서 결국에 마지막에는 마무리 선수가 게임을 가져가네요.
네. 그러네요. 승승패패승. 하, 드라마 썼습니다. 그죠?
대단합니다, 진짜.
네. 오 대 이렇게 되면 이제 삼 대 이로 마무리 저그가 아까 전 경기 포함해서 총 상금 오늘 사만 원 받아갑니다. 이러면.